안녕하세요. 뚝딱 종이로봇 코딩 두 번째 시간이네요. 이번 시간에는 공이 깜빡깜빡 삼색빛깔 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사용할 액추에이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색 엘이디 두 개, 허밍버드 듀오입니다. 삼색 엘이디는 단색 엘이디와 작동하는 원리가 비슷합니다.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단색 엘이디는 한 가지 색깔밖에 낼 수 없었지만 삼색 엘이디는 기본적으로 빨강, 파랑, 초록 세 가지 색깔 외에도 이 색깔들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색깔을 낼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은 삼색 엘이디 색상표와 삼색 엘이디 코드 블럭입니다. 먼저 코드 블록을 살펴보면 에이치비 삼색 엘이디, 빨강, 초록, 파랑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을 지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숫자를 넣어서 색깔을 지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빨간색에 백을 지정하고 초록색과 파랑색에 영을 지정하면 삼색 엘이디가 빨간색으로 빛나게 됩니다. 또 빨강색에 오십, 초록색에 오십, 파랑색에 영을 지정하게 되면 삼색 엘이디가 올리브색으로 빛나게 됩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삼색 엘이디를 허밍버드 듀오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시는 것은 허밍버드 듀오, 터미널 툴, 삼색 엘이디입니다. 허밍버드 듀오를 살펴보시면 tricolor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바로 삼색 엘이디를 연결하는 곳입니다. 각각 R, G, B, 마이너스의 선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삼색 엘이디를 살펴보시면 단색 엘이디와는 다르게 선이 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색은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검정색으로 되어 있으며 각각 빨간색은 R, red에 연결해 주시고요. 초록색은 G, green에 연결해 주시고요. 파랑색은 B, blue에 연결해 주시고요. 마지막 검정색은 마이너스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 이를 사용하여 삼색 엘이디의 빨간색 선을 일 번 R 부분에 연결합니다. 초록색을 일 번 G 부분에 탭을 눌러서 넣은 다음 탭을 뗍니다. 그 다음 파랑색을 일 번 B 부분에 탭을 눌러서 연결한 다음 탭을 뗍니다. 마지막으로 검정색 선을 일 번 마이너스에 연결하기 위하여 탭을 누른 다음 탭을 뗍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삼색 엘이디가 연결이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삼색 엘이디도 일 번과 마찬가지로 이 번 R 부분에 빨간색 선을 연결해 줍니다. 탭을 툴로 누르고 선을 넣은 다음 뗍니다. 두 번째, 이번엔 초록색 선을 이 번 G 부분에 연결합니다. 그 다음 파랑색 선을 이 번 B 부분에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검정색 선을 이 번 마이너스 부분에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삼색 엘이디 두 개를 일 번과 이 번에 연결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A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고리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알고리즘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간단하게 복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고리즘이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절차를 말합니다. 우리가 편의점에서 우유를 사 먹을 때 첫 번째 우유를 하나 고르고, 두 번째 고른 우유를 점원에게 주고 계산한 다음, 세 번째 우유를 맛있게 먹었던 것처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절차가 필요한데 이러한 절차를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자, 알고리즘 문제를 살펴볼 건데요. 저랑 같이 답을 확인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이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다 해결하였나요? 그러면 저와 함께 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이와 같습니다. 먼저 이 초 기다리기. 이 초 기다리기는 말 그대로 이 초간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삼 번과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에이치비 삼색 엘이디 일 번 빨강, 초록, 파랑 이 코드 블럭은 에이치비 삼색 엘이디 일 번, 즉 허밍버드 일 번에 연결한 삼색 엘이디를 뜻하는데 빨강은 숫자가 영이고 초록은 숫자가 백이고 파랑은 숫자가 영이에요. 즉 빨강과 파랑은 꺼져 있고 초록만 밝게 켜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삼색 엘이디 일 번을 초록색으로 켭니다. 즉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것은 엔트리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프로그램이 실행되도록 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일 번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가 되겠습니다. 다음 코드 블록을 보시면 허밍버드 삼색 엘이디 일 번 빨강의 밝기가 영, 초록의 밝기가 영, 파랑의 밝기가 백입니다. 즉 이 코드 블록은 빨강, 초록은 끄고 파랑은 밝게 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사 번 삼색 엘이디 일 번을 파란색으로 켭니다가 됩니다. 마지막 코드 블럭은 허밍버드 삼색 엘이디 일 번을 빨강 백, 초록 영, 파랑 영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즉 빨간색 엘이디를 밝게 켜고 나머지 초록과 파랑색은 모두 끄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육 번 삼색 엘이디 일 번을 빨간색으로 켭니다가 되겠습니다. 스텝 A에서는 다양한 색으로 눈이 빛나는 용을 프로그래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용의 눈이 처음에 초록색, 그 다음에 파랑색, 마지막으로 빨강색으로 빛나게 됩니다. 먼저 블록에서 시작 단계로 가셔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 하드웨어로 가셔서 지난 시간에는 단색 엘이디를 가지고 왔지만 이번에는 삼색 엘이디를 가지고 옵니다. 우리가 허밍버드에 아까 일 번과 이 번에 삼색 엘이디를 연결하였는데 허밍버드 삼색 엘이디 일 번은 허밍버드 일 번에 연결한 삼색 엘이디를 사용하겠다는 의미이고, 먼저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 나머지 불은 꺼지게 하기 위해서 초록색에 숫자 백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빨강과 파랑은 영으로 두면 초록색만 불이 들어오게 되겠죠? 다시 삼색 엘이디 코드 블록을 가지고 와서 밑에 붙여줍니다. 이번에는 파랑색만 빛나게 하기 위해서 파랑색에 숫자 백을 넣어주시고 빨강과 초록은 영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했을 때 실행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초록색 다음에 파랑색 불이 들어오나요? 예, 아니죠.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봤었죠? 이렇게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잘 보기 위해서는 기다려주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삼색 엘이디 코드 블록을 조금 떼어 놓은 다음에 흐름에 가셔서 이 초 기다리기 코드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코드 블록 밑에 붙여주세요. 예, 그 다음 두 번째 삼색 엘이디 코드 블록을 붙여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초록색 불 다음에 이 초 기다리다가 파랑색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파랑색 불도 기다려줘야겠죠? 이 초 기다리기 코드 블록을 가지고 와서 붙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하드웨어로 다시 가셔서 삼색 엘이디 코드 블록을 다시 가지고 와서 밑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빨강색이 빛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백을 지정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초록색 불 다음에 파랑색 불이 들어오고 파랑색 불 다음에 빨간색 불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볼까요? 네, 어떤가요, 여러분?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 파랑색 불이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빨간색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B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순차 구조에 대해서 복습하도록 할 건데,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이 프로그램 언어의 기본적인 실행 순서 또한 위에서 아래 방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작성된 명령어부터 실행되게 됩니다. 스텝 B의 알고리즘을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먼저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모두 해결하였나요? 그러면 저와 함께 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이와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코드 블록을 살펴보시면 허밍버드 삼색 엘이디 이 번, 즉 허밍버드 이 번에 연결한 삼색 엘이디를 빨강은 영, 초록은 백, 파랑은 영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이 의미는 초록색을 밝게 켜고 나머지 빨강과 파랑은 모두 끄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색 엘이디 이 번을 초록색을 켭니다. 육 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코드를 보시면 허밍버드 삼색 엘이디 일 번, 즉 허밍버드 일 번에 연결한 삼색 엘이디를 빨강은 영, 초록 백, 파랑 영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일 번에 연결한 삼색 엘이디에 빨강과 파랑은 모두 끄고 초록색만 밝게 켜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 삼색 엘이디 일 번을 초록색으로 켭니다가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코드 블록을 보시면 허밍버드 삼색 엘이디 이 번, 즉 허밍버드 이 번에 연결한 삼색 엘이디에 빨강 영, 초록 영, 파랑 영 모두 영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빨강, 초록, 파랑 모두 끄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 삼색 엘이디 이 번을 끕니다가 됩니다. 네 번째 코드 블럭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는 엔트리에서 우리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은 프로그램이 시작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정답은 일 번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가 되겠습니다. 다음 코드 블럭을 보시면 허밍버드 삼색 엘이디 일 번, 즉 허밍버드 일 번에 연결한 삼색 엘이디에 빨강 영, 초록 영, 파랑 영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이것은 일 번 엘이디를 빨강, 초록, 파랑 모두 끄는 것을 의미하므로 정답은 오 번 삼색 엘이디 일 번을 끕니다가 됩니다. 마지막 코드 블록은 이 초 기다리기입니다. 이것의 의미는 말 그대로 이 초간 기다리는 것을 의미하므로 사 번 이 초 기다립니다가 됩니다. 스텝 B에서는 눈과 꼬리가 깜빡이는 용을 프로그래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A에서는 색깔만 달라질 뿐 머리에 있는 눈 쪽에서만 빛이 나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었었죠. 이번에는 눈에서 먼저 빛이 나고 그 다음 꼬리 쪽에 빛이 나도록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에 가셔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코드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 하드웨어로 가셔서 삼색 엘이디를 가지고 옵니다.
다시 한번 삼색 엘이디 코드 블록을 가지고 와서 밑에 붙여줍니다. 일 번은 머리 쪽에 있는 코드 블록이므로 머리 쪽에 먼저 초록색 불이 들어오도록 하기 위해서 초록에다 숫자 백을 지정해 줍니다. 이번에는 꼬리 쪽에 있는 삼색 엘이디를 지정해 주기 위해서 일 번이 아니라 이 번으로 선택해 줍니다. 우리가 꼬리 쪽에 있는 엘이디는 이 번에 연결했었죠? 이 번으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 나머지는 다 그냥 영으로 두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처음에 먼저 머리 쪽에 불이 들어오도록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흐름으로 가셔서 역시 이 초 기다리기를 가져와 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머리 쪽에는 불이 들어오지만 꼬리 쪽에는 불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가 된 거죠. 그 다음 꼬리 쪽에 불이 들어오도록 하기 위해서 하드웨어로 가셔서 삼색 엘이디 코드 블록을 다시 한번 가지고 오고요. 또 한번 삼색 엘이디 코드 블록을 가져와서 붙여줍니다. 이번에는 꼬리 쪽에 불이 들어와야 하므로 머리 쪽은 다 영으로 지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코드 블록은 꼬리 쪽으로 지정하기 위하여 숫자를 이 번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꼬리 쪽 불 중에서도 초록색으로 불이 들어오도록 지정하기 위해서 초록의 숫자 백을 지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머리 쪽에 먼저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 이 초 기다린 후에 꼬리 쪽에 초록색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시작하기를 눌러서 확인해 볼까요? 예, 여러분 어떤가요? 머리 쪽에 먼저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 꼬리 쪽에 그 다음 초록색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C 단계입니다. 반복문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은 같은 일을 되풀이하는 것을 뜻합니다. 백만 개의 콩을 동그란 바구니에서 네모난 바구니로 하나씩 옮기는 상황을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 동그란 바구니에서 콩 하나를 집는다. 두 번째, 네모 바구니로 콩을 옮긴다. 이 일 번과 이 번 과정을 백만 번 하면 되겠죠? 여러분은 이 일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컴퓨터는 이와 같이 되풀이하는 것을 아주 잘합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에서는 이렇게 같은 일을 되풀이하기 위해 반복문을 사용합니다. 컴퓨터의 반복은 어떤 조건이 만족할 때까지 반복할 수 있으며 무한히, 영원히 계속 반복할 수도 있습니다.
스텝 C에서 사용하는 알고리즘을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다 해결하였나요? 그럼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이와 같습니다. 첫 번째 코드 블록을 보시면 두 개가 합쳐져 있죠? 먼저 위에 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밍버드 삼색 엘이디 일 번, 허밍버드의 일 번에 연결된 삼색 엘이디에 빨강, 초록, 파랑을 모두 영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일 번 엘이디에 빨강, 초록, 파랑을 모두 끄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코드 블록을 보시면 에이치비 삼색 엘이디 이 번, 즉 이 번에 연결한 삼색 엘이디에 빨강, 초록, 파랑을 마찬가지로 모두 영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역시 모두 끄라는 의미이죠. 그래서 사 번 삼색 엘이디 일 번, 이 번을 모두 끕니다가 됩니다. 다음 코드 블록은 여러분들이 많이 보신 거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엔트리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일 번 프로그램 시작할 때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코드 블록은 우리가 처음 보는 코드 블록인데요. 계속 반복하기. 이 코드 블록은 이 빈칸에 들어가는 코드 블록들을 무한히, 영원히 계속 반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코드 블록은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 때 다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정답은 육 번 계속 반복합니다가 됩니다. 다음 코드 블록은 이 초 기다리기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이 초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답은 오 번이죠. 마지막 코드 블록도 두 개가 합쳐져 있는데 위에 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밍버드 삼색 엘이디 일 번, 일 번에 연결된 엘이디를 빨강 백, 초록 영, 파랑 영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이것은 빨강색은 밝게 켜고 초록색과 파랑색은 모두 끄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밑에 코드 블록을 살펴보시면 허밍버드 삼색 엘이디 이 번, 이 번에 연결된 엘이디에 역시 빨강은 백, 초록은 영, 파랑은 영. 즉 빨강색만 밝게 켜고 초록색, 파랑색은 모두 끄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색 엘이디 일 번, 이 번을 모두 빨간색으로 켭니다가 됩니다. 스텝 C에서는 눈과 꼬리의 색이 바뀌며 깜빡이는 용을 프로그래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B 단계에서는 눈에 먼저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 꼬리에 초록색 불이 들어오도록 프로그래밍 했었죠. 이번에는 눈과 꼬리에 동시에 빨간색 불이 들어오고 잠시 꺼졌다가 다시 눈과 꼬리에 빨간색 불이 들어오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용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에 가셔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가지고 옵니다. 다음 하드웨어로 가셔서 삼색 엘이디 코드 블록을 두 개 가져와서 붙여줍니다. 첫 번째 코드 블록은 용의 눈 쪽에 있는 엘이디에서 불이 나오도록 하기 위하여 빨강색을 백으로 바꿔줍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있는 코드 블록은 꼬리 쪽에서 빨간색 빛이 나야겠죠? 그래서 이 엘이디 번호를 이 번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빨강에 백을 지정해줍니다. 그리고 흐름에 가셔서 이 초 기다리기를 붙여주세요. 예, 이렇게 하면 눈과 꼬리에 빨간불이 들어오고 이 초 기다리게 됩니다. 다시 하드웨어로 가셔서 삼색 엘이디를 두 개 가지고 와주세요. 이번에 코딩할 것은 눈과 꼬리 모두 불이 꺼지도록 코딩할 것입니다. 일 번 눈 쪽에 모두 영영영을 지정해 주어서 불빛이 나오지 않게 꺼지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꼬리 쪽인 이 번도 영으로 모두 지정을 하여서 꺼지게 합니다. 그 다음 이 초 기다립니다. 이 과정을 이제 계속 반복하면 되겠죠? 원래는 우리가 뱀 프로그래밍 할 때 봤듯이 삼색 엘이디 첫 번째 코드로 가셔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코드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이렇게 복사를 한 다음에 밑에 붙여넣으면은 됐습니다. 근데 계속 깜빡깜빡하게 하려면 이것을 계속 갖다가 붙여 넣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우리가 너무 힘들고 한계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계속 반복하기 코드를 사용합니다. 흐름에 보시면 계속 반복하기 코드가 있는데 이것을 가지고 옵니다. 이 계속 반복하기 코드는 이 안쪽에 있는 코드들을 무한히 계속 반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삼색 엘이디 코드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해서 누른 상태에서 떼어내서 이 계속 반복하기 코드 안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계속 반복하기를 시작하기 버튼이 클릭했을 때 밑에 붙여줍니다. 예, 이렇게 하면 처음에는 눈과 꼬리에 빨간색 불이 들어왔다가 이 초 기다리고 꺼지게 됩니다. 다시 꺼진 상태가 이 초 기다린 후에 이 다음이 중요한데요. 후에 다시 계속 반복하기 코드 안쪽에 있는 가장 첫 번째 코드로 돌아가게 됩니다. 예, 삼색 엘이디 일 번 빨강색 불이 들어오는 것, 즉 눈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눈과 꼬리에 다시 불이 켜지고 이 초 기다린 후에 꺼졌다가 다시 이 초 기다린 후에 또 다시 처음 삼색 엘이디로 돌아가게 됩니다. 한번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 볼까요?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처음에 눈과 꼬리에 빨간색 불이 들어왔다가 좀 기다린 후에 꺼지고, 다시 눈과 꼬리에 빨간색 불이 들어왔다가 또 꺼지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게 되죠? 이렇게 하면 눈과 꼬리에 빨간 불이 깜빡이는 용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눈과 꼬리가 빨간색 불로만 나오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잖아요. 눈과 꼬리의 색이 바뀌며 깜빡이는 용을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으로 바뀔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삼색 엘이디가 빨강, 초록, 파랑 말고 다른 색깔도 가지고 있다고 했었죠. 빨강과 초록과 파랑을 어떻게 색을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색상을 불빛으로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매번 지정해 주기에는 너무 힘들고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계산해 보시면 영부터 십 사이의 무작위 수라고 되어 있는 코드가 있어요. 이것을 가지고 와서 여기 삼색 엘이디 일 번 빨강 이 첫 번째 코드 블럭에 넣어줄 거예요. 일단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한 상태에서 가지고 와서 빨강에 넣어주세요. 이때 엘이디는 영부터 십까지가 아니라 백까지 색을 낼 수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십 부분을 백으로 바꿔주세요. 네. 그 다음 이 코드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코드 복사 붙여넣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가 또 복사됐죠? 이것을 초록과 파랑에도 넣어줘야 돼요. 또 코드 복사기에서 파랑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되면은 빨강, 초록, 파랑이 무작위, 즉 랜덤하게 우리가 지정해주지 않아도 저절로 숫자가 바뀌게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색깔을 조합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번 꼬리 쪽도 바꿔줘야겠죠? 다시 복사를 해서 빨강에 붙여넣고 또 복사해서 초록에 붙여넣고 또 복사해서 파랑에 붙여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꼬리 쪽도 우리가 특별한 색을 지정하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와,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 가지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고 있죠? 네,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서 눈과 꼬리의 색이 바뀌며 깜빡이는 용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물 마시는 기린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기대해 주세요.